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정부의 정책 방향성을 주권자들에게 설명해 드리는 자리, 국민보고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민주주의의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의 선택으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 인수위원회를 통한 준비기간 없이 곧바로 국정 운영에 나서셔야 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발족한 것이 바로 국정기획위원회입니다. 새로운 정부의 내실을 다지기 위해서 짧은 기간이지만 정말 치열하게 노력해 오셨는데요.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치열한 하루하루를 보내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이 그 결과를 국민 여러분께 보고 드리는 날입니다. 지금 이곳 청와대 영빈관에는 국정기획위원회 관계자를 비롯해서 국민 여러분께서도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그린 청사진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님의 모두 말씀으로 국민보고대회의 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